아, 기침, 씨발. 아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울려요? 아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울려요? 아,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울려요? 와, 야, 족같다. 새해니까 진짜 죽고 싶어요. 아, 씨발, 야, 울리지 마. 새해가 이렇게 시간이라는 여러분들 단위를 없애야 돼요. 새해 복은 님들이 제가 못 받을 것 같으니 님들이 두 배씩 받으세요. 이 씨발 거 엠빵 치세요. 제 새해 복을. 이 씨발 나는 족같다는 거죠, 여러분들. 이 새해라는 단위를 없애야 된다라는 것이죠. 왜 1년이라는 시간을 왜 씨발 단위를 정했을까요? 그냥 살아가는 거지. 이 족같네요, 이게 참. 달력과 시계를 없애야 됩니다. 국가 정책으로. 이 족같습니다. 왜 새해부터 정병 지랄이야? 미안해. 오하! 여러분들 다 반갑습니다. 여러분 새해부터 이렇게 찾아주시니까 정말 제가 유튜브 열심히 해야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여러분들 오늘은 예, 켰어요. 아, 씨발 감기 걸렸나? 예림군 건강하렴. 올해는 담배 끊자. 새해 첫 담배. 여러분들 불 붙여! 다들 불 붙이시고 한번 다 같이 한번 피죠. 서울 존나 추워요. 카톡 저한테 온 거예요. 님들 거 아니에요. Happy New Year! 진짜 족같다 새해가. 난.
노래 듣기 싫네. 아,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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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크크. 아, 뭐야. 여러분들 뭔가 후원하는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요. 잠시만 계좌 좀 확인하겠습니다. 아, 아니었어요. 제 유튜브 프리미엄 정기결제 알람이었어요. 이런 된장. 돈이 오히려 빠지고 있단 거죠. 여러분 새해 와서 좋아요? 해 뜨니까 좋아요, 님들아? 해 뜨니까 좋아요? 뭐야 이거 메모장. 해 뜨니까 좋아요, 님들아? 궁금하네. 새해라서 죽고 싶어? 야, 근데 이게 참 무서워요. 이렇게 씨발 이렇게 살다가 죽을 거 생각하니까 이게 봐봐. 이러고 그 뭐야. 어? 아, 씨발 벌써 지나갔노 하고 지나갔노 지나갔노. 그냥 벌써? 항상 벌써? 벌써 이 생각만 하다가 죽는 거예요. 그냥. 그러니까 뒤질 때도 아, 씨발 벌써 죽노 하다 뒤질 거 아니에요, 사람이. 어. 영상 하나 더 찍을게요. 지금 정신병 걸려서 영상 찍어야 될 것 같다. 그니까 말이야. 내가 옛날에는 이렇게 정신병 올 때마다 제가 이렇게 예술 정신으로다가 장인 정신 그런 느낌으로다가 영상을 즉흥적으로 찍어 올렸는데 요즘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. 요즘 정신병이 오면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쉬었어요.
여기 수염 조금 난 거 보여? 여기 옆에? 새해가 오니까 수염이 나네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바, 여러분 주말에 뵐게요. 여러분들 새해니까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, 제가 조만간 정확히 감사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. 새해 그 복 받으라고 제가 절 한번 하는 방송 할게요. 자, 그러면 꺼지세요.